약하지 않네요. 우와, 우와, 장난 아니죠? <laughs> 지금 <laughs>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. 될 것 같은데 이제. 히트! 히트! 아, 그렇죠. 반갑습니다. 이파리입니다. 오늘은 경주 신명해변으로 나와봤습니다. 근데 요즘에 무슨 신명에 무슨 일이 났나요? 아니 사람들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쪽에 보이시죠? 이게 무슨 일인가요? 고기가 잘 되는 건가? 낚시객들이 많나? 일단 멀리서 볼 때는 낚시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조사님들이 엄청 많습니다. 이제 포인트에 들어왔고요. 여기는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주 신명해변입니다. 제가 자리한 곳은 해변 제일 오른쪽이라고 보시면 되고, 아까 먼저 보여드렸던 막 사람들이 많은 곳은 좌측 끝이에요. 근데 이제 저는 요거 촬영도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사람 많은 곳에서 막 섞여서 낚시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오른쪽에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요거 지금 본 촬영 들어가기 전에 수중 촬영 잠깐 한다고 액션캠 들고 아까 여기 들어와 가지고 몸을 숙였었거든요. 근데 그때 이제 파도가 한 대 빵 들어왔는데 그게 머리까지 다 튀어 올라왔습니다. 파도가 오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와, 약하지 않네요. 우와, 장난 아니죠? <laughs> 지금 <laughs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웨이더 입었는데도 뒤에까지, 바지 위에까지 물 올라왔거든요. 와, 조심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장비는 이렇습니다. 시작하는 메탈은 다 되게 오래돼 가지고 단종됐을 거예요. 테이크오프에서 나온 메탈이고 빨간색 30g으로 시작해 볼게요.
아니 무슨 저, 와, 저기 보세요. 온다 온다. 진짜 빡세다 이거. 오늘 30g으로 될 게 아니네요. 그리고 위치가 여기라서 너울이 이렇게 때리는 것 같아요. 왼쪽 저쪽으로 보면은 잠잠하거든요. 50m 옆으로 왔어요. 역시 저는 날씨 요괴. <laughs> 제가 낚시 가면 진짜 한 열에 한 7번은 파도가 엄청 셉니다. 좀 잔잔하게 낚시를 하는 날이 저는 참 드물어요. <laughs> 히트?
Nope.
히트. 아, 걸었는데 빠졌어요. 에헤이. 멀지 않았고 한 3, 40m 내외에서 물었네요. 와, 또 너무 크게 옵니다. 난리 났다, 저쪽에. 너무 크게 옵니다. 도망, 도망. 우와, 다 올라온다. 자, 이번에는 데스페라도 파동지그 40g. 히트. 히트, 히트. 갑자기 멈춰가지고 밑걸림인 줄 알았네. 그럼 누구니? 하하하. 자, 첫 번째 고기 삼치가 물어줬습니다. 생각보다 멀지 않은 곳에서 무네요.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얘도 살려줄게요. 바로 던져보겠습니다. 바닥 찍었고요. 요 메탈 지그 같은 경우는 뒤에 블레이드가 달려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따로 뭐 jerking이라든지 이런 거 안 줘도 충분히 유인 액션은 잘 나오는 편입니다. 좀 전에도 그냥 단순 retrieve로 걸어줬어요.
조금 왼쪽으로 이동해 와 봤어요. 아까 여기 오면서 보니까 저 멀리, 엄청 멀리 boiling이 보이던데, 거리가 터무니없이 멀어가지고 공략은 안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약간 애들 이제 밥타임이 되는가 싶어서 약간 상층 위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흐려가지고 좀 시원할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와, 이게 지금 보이는 거랑 달리 엄청 습하고 덥습니다. 설마 이렇게 오늘 한 마리로 끝나는 거 아니겠죠? 그것은 아닐 거야. 그럴 수가 없지. 그래서는 안 되지. 고민입니다. 지금 시각이 5시 2분. 오늘 일몰이 6시 반이라서 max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딱 그때까지거든요. 1시간 반 남았는데 계속 그렇게 서프루어를 할지 아니면은 조금 더 높은 확률을 찾아서 테트라를 탈지. 자, 비싼 거 갑니다. Blue change.
아, 좋네요.
스펠 이거 같은 경우는 쇼스로 조금 쉬다가 다시 들어갔습니다. 보니까 또 저 멀리 한 200m 전방에 boiling은 있네요. 근데 또 저까지 칠 수가 있을 리가 만무하고 <laughs> 방파제를 들어가 볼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그냥 서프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boiling은 저쪽에 왼편 10시 방향, 11시 방향, 10시 방향은 한 200m, 11시 방향은 한 300m 전방에서 boiling이 있는데, 좀 가까이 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초들물 바뀌고 들어와, 들어와. 가까워졌어요. 한 50m가 안 되는 것 같다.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, 가까이 온다. 될 것 같은데 이제. 히트! 히트! 될 것 같은데 이제. 히트! 히트! 그렇죠. 다스, 다스, 다스. <laughs> 많이 크진 않아요. 많이 크진 않아도 이게 어디야. <laughs> 기분 좋아요. 자, 빠지지만 마. 인간적으로 우리 빠지지만 말자.
이번엔 사이즈는 모르겠고 지금 잡아놓은 게 없기 때문에 일단은 킵할 겁니다. 반찬거리 두고 가야지. 뭔데? 고등? 고등? 아, 이건 너무 작잖아. 아니, 그래도 얘 삼치는 나올 줄 알았지. <laughs> 고등, 고등 살려주겠습니다. 보일링 쫓아가시는 분도 계시네요. <laughs> 지금 거의 근접해서 왔는데 왼쪽으로 던지면 충분히 닿을 것 같긴 한데 예를 들면 이제 또 영역 침범이 돼가지고 참고 있습니다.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잠시만요.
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오른쪽
네, 제가 밑으로 내릴게요.
감을게요.
네, 감으시면 됩니다. 알겠습니다. 네. 자, 오늘 낚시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한 3시간 정도 낚시했는데, 보셨던 것처럼 삼치 한 마리, 고등어 한 마리. 고등어 잡았던 그 타이밍이 조금 아쉽네요. 왜냐면은 그때가 보니까 저녁 피딩 시간이었거든요. 보일링이 좀 많이 섰었는데 안쪽으로 다가와 가지고 좀 이렇게 오래 머물지를 않았던 거, 바깥에서 오래 있었고 들어왔던 거는 잠깐 잠깐 한 4자 넘는 잿방어 아니면은 삼치 딱 요런 거였으면은 저는 완전 만족하면서 오늘 집에 갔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좀 아쉽네요. <laughs> 그리고 집에 가서 요리해 먹을 게 없다는 거. 저는 좀 그렇더라고요. 제 영상 같은 경우는 이제 낚시 영상 끝마치고 뒤에 이제 이렇게 요리해 가지고 먹는 그런 부분들이 없으면은 조금 아쉬운 느낌들이 있어 가지고 웬만하면은 뭐 금지체장 넘는 거는 작더라도 뭐 한 마리 아니면 두 마리 정도는 잡아가고 싶은데, 이렇게 못 잡을 줄은 몰랐어요. 어쨌든 뭐 아쉬움을 뒤로 하고 바다는 뭐 또 오면 되는 거니까요. 조금 심심한 영상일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